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는. 왜 뭐가 든 새끼야 이건 진짜. 어?
아우 너 이건 돈 많이 벌어주고 캠핑카 사줘.
캠핑 와.
왜 핸드폰 보자 했는데?
팔십 개입니다. 아 힘들어 씨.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. 아, 이 세트 팔십 개. 오 힘들다. 오늘 유독 힘든데요? 벤치프레스 하고 가서 그런가? 벤치프레스 훈련을 하고 왔습니다. 아까 낮에 어, 오늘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훈련을 하고 어, 백 킬로그램 훈련도 좀 하고 그래서 그런지 조금 어, 힘이 좀 후달리는 느낌인데 떡볶이 올 때까지 하겠습니다. 떡볶이 올 때까지. 어때요? 떡볶이 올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개? 이천이십일 개? 아, 떡볶이 오면 먹어야 되는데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, 가슴 터질 것 같아. 하, 허, 허, 허. 아, 사팔 삼십이, 삼백이십 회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이게 또 이런 식의 훈련 괜찮은 것 같아. 어. 계속 진행을 하더라도 어, 정해진 숫자는 계속 수행할 수 있는, 예를 들어서 어, 푸시업을 뭐 한 번에 이십, 삼십 개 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십 회 미만으로 하겠죠. 십 회 미만으로 세트를 계속 진행을 하는 거야. 그 대신 어, 어, 한 십 회 정도는 계속되게 십 회하고 아, 세트하고 쉬는 시간을 좀 조율을 해야겠죠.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, 횟수 채우는 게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. 우! 우! 오, 체중은 구십삼 킬로그램 이제 공복인데도 이제 구십삼 킬로그램가 넘어요. 그래서 이제 물류센터 어, 풀타임 일을 이제 그만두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, 살이 좀 찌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따 개굴개굴 놈이 아따 산적 같은 놈이라고. 어, 반갑습니다. 어, 뭐 즐겨찾기 좀 눌러주시고 내가 네 친구냐 이 새끼야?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는. 왜 뭐가 든 새끼야 이건 진짜. 어? 도라이니? 씨.
아, 진짜 개또라이 새끼네, 이 새끼는 진짜. 이 새끼는 차단시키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막 욕 안 하는데, 야, 이런 새끼한테는 욕을 좀 해줘야겠어요. 어. 뭐하는 또라이 새끼야, 이 새끼는. 음, 예. 또, 아이 가진 아빠로서 이렇게 거친 말 하면 안 되는데, 뭐, 또라이 새끼한테 또라이 새끼라고 뭐라고 하셨어, 그죠? 어. 이렇게 또 과감하게 또, 어, 차단을 좀 어, 시켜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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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네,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, 예, 즐겨찾기도 부탁드립니다. 예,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려요. 예. 오, 힘들어. 됐네요. 뭐 지금 집에서 이제 뭐 불금이라고 요즘 술도 못 먹으러 나가지 않습니까? 집에 계시는 분들은 같이 푸시업 한번 세트 한번 진행해 보세요. 저는 지금 사십 회씩 세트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구 세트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한 세트만 하면 사백 개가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은 뭐 십 회든 뭐 좀 약간 체력이 많이 약하신 분들은 오 회든 이렇게 세트 진행하면서 같이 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, 정재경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네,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후, 훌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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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, 후, 하, 하, 하. 오케이. 어, 마흔 개가 점점 힘들어져. 자, 이제 사백 회 있습니다. 사백 회 여러분. 사백 회. 사백 회 푸시업 사백 회. 푸시업 할 때 어깨 통증 있으시면은 앞으로 내리지 말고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요런, 요런 방식으로 내려보세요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. 이게 아니라 하나, 둘 이게 아니라 이런 방식으로. 어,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조금, 어, 부담이 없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열 개 했어.
지성이 되게 잘해.
진짜 잘해.
아, 바지 입어야 되나 그러면.
어.
나 팔팔 해볼게.
이거, 이거, 이거 잘해.
한번 볼래? 나 팔팔 해볼게.
자, 준비, 시작.
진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잡아줄 거 없어. 잘 아, 저기. 나한테 무슨 저거, 저거 열 개.
또 이렇게 했어. 와.
오케이. 벌써 삼십 개.
내가 할게.
야, 지우, 지우보다 잘하는데? 어떻게 지성이보다 더 잘해?
내가 할게. 아니지, 이제. 아, 싫어. 다 했다. 가자.
네.
자기가 이상하지 않아요?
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오오오오.
한 개 더 해야지. 열, 열. 오케이.
지성이 아빠처럼 몸짱 되는 거 아니야?
엄마, 나 열한 개 했어.
진짜 두, 두 한번 벗어봐. 웃통 한번 벗어봐. 웃통 한번 벗어봐.
아빠처럼 자랑해봐.
근육, 근육, 근육.
엄마, 그럼 있어요. 보인다, 보인다.
봐봐.
응?
아우, 너 이건
봐봐. 이상한 거 아니야, 봐. 이렇게 한 거야, 이렇게.
가벼워?
네, 여섯, 여섯,
아, 무겁지?
아!
일곱, 여덟, 아홉, 열,
아! 아! 아!
와, 너 잘하네.
아! 실버, 실버.
열두,
아! 아! 아!
열다섯까지 했어. 잘했지, 엄마.
응.
아, 이거.
효진이 잘하는데?
어.
아, 이거. 이거 뭐 그맛이네.
내가 나도 싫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지우, 자, 지성이 푸시업 준비. 하나에.
뭐?
팔굽, 팔굽이. 준비.
오늘 갑자기 막 빨개지는데, 이거?
아, 엄마가 긁어서 그래.
하나.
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뭐하냐?
귀여워.
아우.
근데 너무 안에다 넣고 하지 마, 지성아. 다쳐.
그, 그 짜보세요. 아빠 떡볶이 안 먹는데요. 우리만 혼자 다 먹을 거예요. 알겠죠?
그래야지, 너무 들어야지.
엄마, 개봉할 필요 왜 갈비뼈 먹을까?
아씨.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
아빠 고생 많았니까 이거.
오, 와플! 잘 먹게.
와플, 와플 과자, 와플 과자.
역시 푸시업 후엔 와플. 음.
걸려야.
착하죠?
아빠는 돈 많이 벌어.
음. 응? 돈 많이 벌라고?
어, 많이 벌어서 내가 주는 거야.
많이 벌어서 주는 거래.
음. 아빠가 돈 열심히 벌어주는 거야? 고마워. 그쵸. 왕추입니다, 운동에서. 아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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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캡처해야겠다, 이거. 이거 딱 캡처, 캡처 각이다.
나중에 왔습니다.
오. 오, 이거 캡처 각이야. 아, 정지훈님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오, 여러분들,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고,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그리고, 아우, 겨털 나오네요. 어. 나예.
엄마.
음, 여건 되는 대로?
안 매워.
안 매워.
엄마 물
떡볶이.
매운 거는 엄마 좋아하는 먹어도 매운맛이 중화돼요.
지성마다 다 틀리다, 그치? 요즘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아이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